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 How does it taste? 천천히는 이쪽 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I'm coming. I'm coming. To 이거 좀 먹어봐. 이거 좀 먹어봐. Try this. How does it taste? 무슨 맛이야? 무작정. Taste. 에 커피 빨터. 커피는 써. 커피는 써. 어, 치아 어, 감자칩은 매 짜. 리 고추는 매워. 레몬이 따워. 레몬은 셔 <laughs> 아고코